자, 오늘은요, 마지막 공연을 한 배우 두 분이 계세요. 우리와 처음부터 함께 지금까지 굉장히 힘써주신 두 배우 소개 좀 드려볼게요. 의사 역할을 해주신 남궁혜인 배우입니다. 그리고 노아 한결 역할을 두 가지를 다 했어요. 굉장히 어려운 배역을 해낸 신은총 배우입니다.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어떻게 소감 한마디 부탁드려도 될까요? 은총이부터?
아, 예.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간 것 같습니다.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고 총 막공까지 아무도 다치지 않고 무사히 공연을 성공리에 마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남궁혜인 배우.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이렇게 또 막공 인사를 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사실 몹시 부끄럽고 감사합니다. 5월 1일부터 오늘까지 총 61회차 동안 의사 역을 맡았고, 그리고 태양의 노래팀에서 이 시간 이후로부터 과거의 존재가 될 남궁혜인입니다. 우선 관객분들, 전 세계적으로 지금 코로나 시국이라 굉장히 힘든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이들 극장으로 발걸음해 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메타시어터로 보고 계신 분들도 너무 감사드리고, 이 덕분은 또 우리 징기스칸 오라버니 덕분이 아닐까 <laughs> 싶어요. 그리고 정말 이름을 한 분 한 분 제가 다 호명해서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지만 시간상 그룹으로 정말 꼭 인사를 드리고 싶어요. 좀 한 1, 2분 더 길 것 같은데 괜찮으신가요? <laughs> 감사합니다.
울지 마.
감사합니다. 한 작품을 위해서 같은 목표를 가지고 굉장히 많은 인원들이 고군분투하여 이 작품들이 올라가요. 그래서 꼭 인사드리고 싶어요. 보이지 않는 곳에서 그리고 저희 어둠 속에서 든든히 저희를 지켜주시고 항상 공연 전부터 공연이 끝나는 시간까지 함께 해주시는 저희 무대팀, 그리고 컴퍼니 팀, 그리고 조명팀, 음향팀, 영상팀, 소품팀, 의상팀, 분장팀, 그리고 저희 연출부, 안무팀, 그리고 이 동화 같고 따뜻한 글을 써주신 한솔 작가님, 그리고 제가 매우 애정하는 아름다운 선율을 담아주신 우리 보람 작곡가님, 그리고 되게 번외일 수도 있는데 여기 가수분들의 매니저분들도 굉장히 감사 인사를 드려요. <laughs> 그렇게 정말 모두가 너무너무 다 감사드리고요. 이들이 없었으면 저희는 만나지 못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희 배우분들, 정말 감사했어요. 저와 신은총 배우는 <laughs> 오늘 이후로 이제 마지막 공연이지만, 태양의 노래라는 작품이 이제 한 달 정도 더 공연을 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진기 오라버니를 봐주시는 마음처럼 열린 마음으로 항상 응원해주시고 박수 많이 쳐주시고 많이 사랑해주시면 더할 나위 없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인간 남궁혜인이었습니다. 모두들 good night!
좋은 말씀.